여왕벌은 아니 왕대 있어요?
여기 있네요.
아, 여왕벌 여기 있다.
아, 이것도 왕대 생겼네.
크다.
야, 화분 들어온 거 봐, 이거.
절로 가라. 여기 밖에 여기 5개 남았어.
여왕이 없어진 이유가 뭐예요?
이거 왕대 가득 졌잖아, 이거.
네.
여왕벌이 이렇게 여러 마리가 한꺼번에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왕벌이 못 만들어진 이유는 뭐예요?
빨간 머리예요. 빨간 점. 네, 빨간 머리예요. 빨간 점. 오!
어이구, 이것도 뭐 잘 컸네.
이것도 올려요? 보시고
갈라놓던데.
다르시죠?
아, 이것도 봉판 좋네. 아, 봉판 좋네, 이것도.
또 여기 있는 거는
아, 집도 이쁘게 잘 졌네.
얘네 이렇게 쭉 달라붙어 있는 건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서로 이게 원래 뭉쳐있던 건데 서로 이렇게 당기게 되면 서로 연결되어 있다가 그 떨어진 거죠.
예. 예.
이것들은 그 서로 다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 원래가.
따로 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극히 드물어요.
아, 저기, 여왕벌은, 아니, 왕대 있어요?
여기 있네요.
아, 여왕벌 여기 있다. 네.
아, 이것도 왕대 생겼네.
알겠습니다. 크다.
아, 크다.
제가 찍을까요? 아, 저기 좀.
또 있어요?
아, 그러네. 와, 잘 나가서 있네.
어디 있니?
여기.
많죠.
어, 거기도 있고.
얘는 없어요. 약간 이름 헷갈리면 다 뒤집어 놓으면 돼.
<laughs>
아니면,
말만 하시면. 아, 솔로에 처음에 지금.
이게 붙은 게 다 유봉이라고, 이거 나눈 분들.
여기 왕대 있어요.
가운데.
야, 화분 들어온 거 봐, 이거. 야, 이건 안 믿어도 되겠네. 와, 화분도 많이 들어왔네.
아, 사양 안 해도 된다고요? 또 여기는 사양 안 해도
이거 사용하지 마요.
아,
된다고.
옮겨야 돼요.
이거는 다 맞네.
아니, 저쪽에. 네, 별로.
너무 가깝지 않아?
아, 여기 5개 나와요.
어.
여왕이 없어진 이유가 뭐예요?
없어진 이유가 여러 가지 사람의 실수로 해서 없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왕이 늙어가지고,
내 실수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나이가 돼서.
없어질 수도 있고, 또,
그럼 지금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은 자꾸 이제 없는 걸 확인했으면
지금 이제 새로 사서 넣어야 돼요.
네.
새 여왕벌을 만들려고 이제 왕대를 짓지.
여기 왕대도 많이 짓는 것 같아요.
옛날 꿀이네.
꿀만 차더라고요.
왕이 없네, 이거.
예.
이거 뭘 보고 하는가 하면 지금 이 새소초에 집을 짓잖아요, 왕도
네.
예.
집을.
아,
또 집을 짓잖아요, 지금.
예, 그 많이 지었어요.
예, 이 짓잖아요.
이거 저희가 딴 거 따기도 했습니다.
또 집을 짓잖아요, 지금.
예, 그 많이 지었어요.
예, 이 짓잖아요.
이거 저희가 딴 거 따기도 했습니다. 그거 없애야 되지 않습니까?
여기도
이거 봐봐요. 이거 왕대 가득 졌잖아요, 이거.
왕대. 예.
이거 왕이 없어진 지 오래된 거예요, 이거.
예, 이거 제거를 했어요.
예.
했는데도 그래요.
했는데도 계속.
예.
그럼 이거 왕이 없어진 거지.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그쪽에 연락을 해요?
왕대 계속 나오네.
이거 왕을 하나 갖다 이어야지.
아,
니네 되게 좋은 경험을 하는 거야.
이거 왕대 이거 얼마나 커요. 이거 못 써요, 이거.
엄청 만드네, 진짜.
이쪽도 있을 것 같은데? 반대쪽.
오,
그러면은 저 천부장님,
이거
네.
어디 그쪽에 연락해서 갖고 와야 되잖아, 오늘.
네.
선생님, 그 가지고 왕을 갖고 오라고 그럴게요?
예. 예, 예.
아니, 저희가 가지러 가도 돼요.
그러니까 언제 간다고 그럴까요?
지금 가죠. 제가 갔다 올게요.
지금 예,
예, 예.
네.
전화를 할게요.
네.
부장님, 그래서 영수증을 다음 주 수요일 정도까지 끊어달라고. 왜냐면 저희가 기한이 월요일쯤 해서 보내야 된다고.
네. 엄청 많아. 무슨,
이거 왕이 없어진 지 오래됐구나, 이거. 일주일도 더 되는 것 같아.
예.
와.
있는데.
없으니까 쟤네들이 여왕벌을 만들기 위해서.
여보세요?
여왕벌이 이렇게 여러 마리가 한꺼번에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한 마리밖에 안 남는.
나머진 다 죽어요?
다 서로 다 죽이거든. 죽인다. 먼저 나온 게 다 없애버려.
다른 애들을 죽이는 거예요, 진짜?
예, 나오기 전에 먼저 나온 이 왕대를 다 물어뜯어서 침을 쏴 죽인다고. 한 마리가.
여기서 여왕벌이 못 만들어진 이유는 뭐예요?
이게 만들어서도 그거를 여기서 만들면 안 되니까.
못 만들어진 게 아니라 있었는데 어디 갔나 없어진 거야.
이건 화분통이야, 전부 다. 이건 화분이야, 이게.
아, 지금 구왕이 없어요?
예, 화분.
여왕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오늘 분명히 가지러 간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 미리 다 해놨는데.
안 되는 거예요?
처녀왕만 있대요, 지금.
처녀만 가지고는 안 되지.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저 위에 거 하나 빼다가 여기다 넣고, 저거 그래 합쳐야죠.
왜?
오늘 합쳐요?
예, 오늘은 말지만 내일이나 모레. 왕은 바로 빼다 넣고 지금. 일간수밖에 없어. 이 벌이가 많다고요.
여기가 소초강이, 아, 저기 벌건색 칠해놨어요.
여기.
네, 어디? 여기. 여기.
저기, 자, 빨리.
빨간 머리예요. 빨간 점. 네. 빨간 머리예요. 빨간 점.
빨리.
네. 그래도 기구한 운명이다. 왔다 갔다.
집어넣은 다음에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여기.
벌들을 더 안 넣어도 돼요, 선생님?
머리 없이 마세요.
네.
갖다 저기다 올려, 그냥. 들어놓으세요.
그냥 여기 꽉 닫았는데요, 선생님.
그러면 안 되지.
여기. 이거 다 닫아.
괜찮아.
그리고 이거 언제 나가게 해요?
내일이나 모레, 열어주세요.
내일이나 모레 해가지고, 모레?
모레.
일요일날?
예.
일요일날 아무 때나 괜찮아요?
예, 오후에.
오후에? 그래서 뚜껑만 열어주면 되죠?
예, 뚜껑 열어서 그냥 놔둬.
예. 그렇게 해서 나갈 수 있도록만.
이틀 후에 풀어주고
아, 이 벌이 오늘 돈이 많이 버는데.
여왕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갈게요.
금요일에 여왕벌을 새로 이사시켰는데 잘 적응했을까요? 지금 여왕벌이 있고요.
여기 저거 제거 안 해줘도 되나?
왕대는 다음에 볼게요.
네.
이렇게 열어줬고요. 이제 여왕벌이 잘 나오기를 기대해야 되겠죠? 나와서 들어갔습니다.
나와서 들어갔네.
네, 나와서 일로 쏙 들어갔어. 요 칸으로 쏙 들어갔는데,
과연 잘 살지, 죽임을 당할지.
예. 그거는 오늘은 확인할 엄두가 나지 않네요.
아.
이거.